조직폭력배 전 야구선수 조직폭력배 전주 월드컵파 깡패 조용훈 흉내내기. 안녕하십니까, 조용훈입니다. 조용훈입니다. 자, <clears throat> 그럼 이제 나 칼국수 먹고, 아, 칼국수 먹으려다 구래동 가야 돼 지금. 칼국수 끓이고 있는 도중. 그래서 저 뭐냐, 그냥 가보게. 다음에 올게. 아, 끓이고 있어 지금. 아니, 저 지금 구래동 가봐요. 다음에 올게요. 죄송해요. 으렁 으르렁 으렁 으렁. 아, 왜 그래요? 저 따라오는 거예요. 아, 몰라요. 저 한국말 몰라. 한국말 몰라요. 저 한국말 모른다고 다. 한국말 몰라. 아, 왜 그러세요? 저 따라오는 거예요. 아, 어떻게 지금 끓이고 있는데 다음에 올게요. 진짜 죄송해요. 구래동 가야 돼 지금. 아, 카드 줘봐. 5,000원이라 내고 가. 자네 구조. 야, 너 뭐 5,000원도 없냐? 아, 죄송해요. 진짜 다음에 꼭 갖다 드릴게요. 아, 진짜 죄송해요 진짜. 야, 자, 밖으로 나와서 뭐 열차 탔어. 열차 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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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저 틱이 있어가지고. 아, 틱이 장애 틱이 있어서 그래. 죄송합니다. 밖으로 나왔어. 어떤 사람 막 사진을 막 찍는 것 같아. 에마 씨발라마, 너 올라와봐. 야, 너 나 왜 찍어 씨발라마. 스토커요? 왜 찍어? 좆같은 새끼야. 뭐여 너. 아, 예. 아, 저 안 찍어. 저 지금 뭐 이거 네이버 그 보고 있는데 아, 그래? 야, 나 전주 월드컵 깡패요. 아, 그래? 어. 번호 적어. 010. 뭐냐, 뭔 있으면은 나한테 연락. 내가 다 조지벌려. <laughs> 아, 씨발, 붙으면 안 되는데. 나 깎아 이제 다시. 나한테 연락이야. 다 조지벌라니까. 알았어? 나 경찰 다 알아. 딱 가. 나 맥주 먹고 나가. 편의점 앞에 맥주 먹는데. 야, 너 올라와봐. 야, 너 몇 킬로 나가요? 올라와봐, 너 올라와봐. 어. 야, 너 몇 킬로 나가? 아, 예. 저요? 70킬로. 야, 나 몇 킬로 나갈 것 같냐? 딱 봤을 때. 예? 한 74? 죽을래? 씨발. 이 새끼, 뭔 내가 씨발 74킬로야 지금. 장난하냐? 어, 저기 혹시 방송하세요? 아, 예. 어, 왜 그러세요? 아, 나 여기 뭐냐, 이 뭐뭐 아파트 경찰관이거든요? 잠시만. 아, 야, 아유, 아, 몰라보다. 죄송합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자, 잠깐만. 아, 죄송합니다. 경찰관인지 몰랐어요. 아, 예, 죄송합니다. 아, 자, 죄송해요. 진짜로 한번 봐주세요. 죄송합니다. 어, 또, 또, 또. 여보세요. 여기 아, 잠깐만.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아, 죄송합니다. 진짜로. 아, 죄송합니다. 진짜로. 예, 저 여기 뭐 어디 어디로 하나 경찰관 하나 부르세요. 예. 아, 자, 죄송합니다. 똑같나요? 예, 자. 가다가 이제 시 붙었어. 푼파리.
야, 휴대폰, 야, 일로 와봐. 야, 마. 휴대폰 뭐 좋은 걸로 하나 줘봐. 아, 근데 왜 반말하세요? 야, 씨발놈아, 나 전주 월드컵 깡패라고. 그게 어쩌, 씨발놈아, 이런 씨발놈. 자, 기절했어. 기절해가지고 <laughs> 병원에 입원했어. 딱 누워있어. 댓글 달았. 아까 시비 붙어갖고 두들겨 맞은 거예요? 아, 예, 아, 씨발놈, 반팔이, 아, 뭐, 기절했어요, 저. 아, <laughs> 똑같나? 이거 몰라, 이제 기절했다는데 진짠가 아닌가 모르겠는데 이렇게 기절했다면 이런 식으로 시비 붙어갖고 그걸 안 올려가지고 그렇다. 자, 또 뭐 있냐? 집에 딱 들어갔어. 와이프 이제 방송하고 있어. 막 100명 넘게 가. 아, 야, 이 씨발놈들아, 나 집에 들어왔잖아. 뭐 어쩌고저쩌고. 어, 꺼. 어, 뭐라고? 아, 끄라고 빨리. 집에 오면 안 오기로 했잖아. 끄라고. 아, 왜 그래요? 아, 씨발 끄라고. 씨발 빼고 그냥 끄라고. 아, 알았어요. 에이. 똑같나요? 아, 자, 오늘 여기까지만. 아무튼 재밌다. 좀 그 쉰미정 씨 때문에 알게 됐는데, 맨 처음에 저도 맨 처음에 전주 월드컵파 깡패가 깡패 하면서 유튜버를 한 줄 알았어요. 아, 최초로 전주 월드컵 깡패가 참 전주도 개 그지들 많네. 뭔 깡패가 씨발 유튜브를 한다. <laughs> 참고만 그렇다는 말씀드리고요. 그렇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또 요새는 이제는 또 이제 추세가 조용훈 방송 뵙기 볼 게 없다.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또 영상 또 올려드리고 맛집 투어하고 그런 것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뭐냐, 조만간 서울 경기 수도권 가고 대구 부산 쪽 그냥 갑니다. 이번 달 명절 안으로 좀 돌아다니고 또 명절 후도 돌아다니려고요. 좀 타지 좀 갔다 오려고 해요. 예, 감사합니다. 오야스 빵 됐습니다. 자, 월드컵 흉내 내고 조용훈 씨. 나 깡패요. 나 전주 월드컵 깡패라고. 어? 씨발놈들아. 나 깡패라고, 깡패! 똑같나요? 예, 감사합니다. 오야스 빵 됐습니다.